저희 반 학생이 써왔던 일기에서 결혼식장을 갔다 왔더라고요. 결혼식장에 어디 갔다 왔고 뭐 했고 그게 아니라 결혼식장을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 이렇게 써왔어요. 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좀 한참 전에 이 일기쓰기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네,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봐주시고 계시고 자료를 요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초등생활 처방전 카페에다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혹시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초등생활 처방전 카페에 올려놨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일기 쓰기에 대한 말씀을 조금 더 드리려고 해요. 글이라는 것이 잠깐 그 형식만 조금 바뀌어도 훨씬 더 할 말이 많아집니다. 예를 들면 독서록 같은 경우에도 책을 읽고 나서 독후감을 써라 라고 하면은 정말 막막했어요. 그런데 주인공한테 하고 싶은 말을 써라 라고 하면은 하고 싶은 말을 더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기 같은 경우에도 이 방법으로 한번 써볼까 했을 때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생각을 잘 끌어내는 방법도 있었고요. 다른 그 안에 내용들이 이제 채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는요, 학습 일기입니다. 학습 일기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메타인지 출력 공부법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끔씩 배움 노트의 내용을 일기 쓰기로 해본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학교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누군가에게 설명하듯이 일기장에 써보는 거죠. 오늘 뭐 5과목을 공부한 거를 이 5과목을 다 이렇게 막 쓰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보통은 1교시에 뭐를 배웠고 2교시에는 뭐를 했고 이렇게 3교시 이렇게만 쓰거든요. 그러니까 한 과목을 가지고 내가 배웠던 내용을 요약해서 쓴 것과 더불어서 또 퀴즈를 내보는 거예요. 네, 그런 것들을 배운 노트를 일기장에다 쓰는 느낌으로 학습 일기로 누군가에게 알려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써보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요, 이제 영어 일기죠. 이제 한글로 일기를 쓰면서 이 단어만 영어로 바꿔본다던가, 영어로 한 줄 썼다가 이건 영어로 잘 못 쓰겠으면 한글로 쓰고 이렇게라도 한번 연습을 해볼 수 있는 친구들은 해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 오늘 뭐 내가 과거형에 대해서 배웠다 그러면은 그 과거형의 문장이 들어가게 또 써보고, 오늘 배운 표현으로 또 써보고 하는 그 영어 일기도 어떻게 보면 학습 일기의 일종이긴 하지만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상상 일기예요. 근데 이제 무조건 그냥 상상하는 걸 생각을 하면은 첫 문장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인물, 사건, 배경을 딱 던져주는 거예요. 2100년이다. 깊은 산 속에 사는 어떤 한 유령이다. 그 유령이 뭔가를 봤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던져주셔도 좋고요. 같이 한번 첫 시작만 생각해봐도 좋습니다. 그때 이제 주의할 점, 죽고 이게 폭력적으로 끝나는 경우가 꼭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폭력적이거나 그렇게 가지 않도록 주의를 주는 것이 그래도 좀 글쓰기 실력 향상에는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만화일기인데요. 오늘 있었던 일을 6컷이나 8컷의 만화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말풍선도 넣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뉴스 일기인데요. 이제 오늘 있었던 일을 내가 앵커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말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해본다던가, 옛날에 우리가 가족신문 같은 거 많이 만들었는데요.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요, 방법 일기예요. 나만의 어떤 노하우, 방법을 알려주는 건데요. 저희 반 학생이 써왔던 일기에서 결혼식장을 갔다 왔더라고요. 결혼식장에 어디 갔다 왔고 뭐 했고 그게 아니라 결혼식장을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 이렇게 써왔어요. 친척들한테 이제 빨리 인사를 끝내야 한다. 식당으로 빨리 향한다. 무슨 음식부터 퍼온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방법을 저도 참 그걸 보면서 재미있다, 기발하다 생각하면서 봤어요. 뭐 나만의 화장실 이용법, 뭐 나만의 뭐 목욕하는 방법, 이런 것들, 뭐뭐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써보기도 했더니 그것도 재밌게 또 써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6가지 중에서 또 한번 생각나는 거, 이거 오늘 한번 해볼까? 있으면 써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